오 년 전 직장을 관두고 조그만 분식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불경기를 겪으며 버티고 버티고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속이 좋지 않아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니 암이랍니다. 위장관 기질종양 기스트 수술도 하고 필요시 항암 치료도 해야 하지만 일반 암처럼 위험도가 높지 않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하시네요. 다행히 수술로 암 조직이 잘 제거되어 항암 치료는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 후 진단서 및 필요 서류를 준비해서 암보험금을 보험사에 신청하였습니다. 그런데 보험사에서는 의료자문 후 진단서 발급 코드가 디 삼십칠 점 일 경계성 종양에 해당되어 일반암이 아닌 소액암 진단비를 지급하겠다고 합니다. 진단금이 소액암 처리가 되는 것이 맞는 것일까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 차이를 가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암의 진단 확정은 병리과 또는 진단의학 전문의의 조직검사, 미세침흡인검사 또는 혈액검사에 대한 현미경검사 소견을 기초로 하여야 합니다. 이 암의 병리학적 진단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종양의 크기와 세포의 유사분열 정도입니다. 즉 종양의 크기가 클수록 세포 분열 정도가 심할수록 재발이나 전이 가능성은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위 기준에 해당된다면 일반암 지급 조건에 부합합니다. 암보험금은 진단서상 내용도 중요하지만 조직검사 결과지 내용과 의학적 해석입니다. 오늘의 위장관 기질종양 기스트의 사례 내용을 참고하셔서 일반암으로 받을 수 있는 진단금을 소액암 처리에 손해보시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